대통령 오촌 뭐 살인 사건이요.
음.
신동욱 씨가요 계속적으로 조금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부터 좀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작년 시월 달에 우연히 만났습니다. 어, 근데 내가 그 궁금한 게 있어서 그런데 어떻게 과거에는 삼인방들, 청와대 삼인방들과 협력 관계였는데 어, 요즘 어떻습니까? 라고 한번 물어봤죠.
예.
어, 그런데 청와대에 입성하고 나서는 모든 연락이 다 차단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심한 배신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해서 제가 깜짝 놀랐죠. 그리고 이 사건과 어찌됐든 간에 정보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전부 다 두려움에 떨고 있어요. 최순실 씨만 구속되어 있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더군요. 아직도 그 세력이 살아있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두렵고 무섭다.
저는 그럼 누구를 더 얘기하는 걸까요?
박근혜 대통령은 아닙니다.
아, 박 대통령.
박지만 회장도 아닙니다. 뭐 그까지만 말씀드리죠.
예.
지금 와서 새로운 정황 증거들이 나오고 했을 때 박지만 회장도 피해자다. 그러니까 박지만 회장을 내세워서 저와 이간질을 하려고 했고, 제가 그 제 판단의 실수로 인해서 사실은 박지만 회장에게 큰 마음의 상처를 준 건 사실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 방송을 통해서 새해에 박지만 회장께는 제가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예. 그 세력이 최 씨 일가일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것마저도 이제 장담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지금 제 주변에 일어나는 사건들은 상상 그 이상의 상상이지 않습니까? 미스테리한 사망 사건의 원인은 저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이 많이 무겁고 힘듭니다.
글쎄, 자, 지금 사망 사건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의혹을 제기하는데 그렇다면 배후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근데 명, 속시원히 얘기를 안 해요.
그렇죠. 지금 뭐 이걸 사실 지난 그 십이월 달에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도 이제 상당히 깊이 있게 다뤘죠.
예.
그래서 이 이천십일 년도에 이천십일 년 구월 달에 발생한 사건인데 당시는 그러니까 대통령 오촌 조카끼리 돈 문제 때문에 이 지금 다투다가 한 사람을 살해하고 이 지금 그 살해자, 그러니까 그 가해자가 이 자살한 걸로 그렇게 그때 당시 사건은 그렇게 종결이 됐습니다만 여러 지금 정황 증거들이 그 이 가해자조차도 살인을 당해서 그러니까 이 어떻게 보면 이 지금 그 자살로 교묘하게 처리된 것이 아니냐 그런 의혹들이 있는데 그 프로에도 보니까 지금 특정하게 지금 여러 가지 정황들에 의해서 아마 주요 혐의자가 떠오르는 것 같아요.
예. 음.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 결정적인 증거가 없기 때문에 그 프로에서도 그 추정되는 사람을 그냥 익명으로 그냥 뚜뚜뚜로 그렇게 처리를 하던데 사실 뭐 지금 이 부분을 추적하고 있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예. 음. 맞아요. 예. 예.
많은데 지금 이 그 주요 증인들이 공교롭게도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의문의 죽음을 맞이하고 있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신동욱 씨 같은 경우는 본인을 둘러싸고 이 사건이 처음부터 벌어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책임감을 느낀다는 부분인데 본인도 나름대로 누군지는 감은 잘 잡고 있지만 본인도 결정적인 증거가 없으니까 함부로 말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뭐 본인은 뭐 늦게 알고 있을 거다.
예.
그러니까 박지만 회장도 아니고 최 씨 일가도 명확하다고 할 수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저는 이게 그 저희가 어떤 폭로를 할 때요. 항상 이게 두 가지 요건을 갖춰야지 위법성이 조각됩니다.
예.
뭐냐면 첫째는 이게 공익을 위해서 해야 돼요.
공익.
이 만약에 개인 감정으로 폭로하면 안 되고 공익을 위해서.
음.
두 번째는 이제 그게 진실이거나 진실이 아니더라도 진실이라고 믿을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예.
물론 이게 진실이 아닐 수도 있죠. 결과적으로 폭로한 게.
예.
그렇지만 이게 상당한 이유, 근거를 가지고 폭로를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신동욱 총재 제가 이게 기자회견은 아무런 근거를 제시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없어요.
예, 이분도 이게 옛날에, 옛날에 이게 명예훼손으로 구속까지 제가 된 걸로 아는데 뭔가 이게 근거를 가지고 이렇게 폭로를 해야지 단지 의혹만 가지고 폭로하는 거는 문제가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 이분이 중요 관련 사건에 그 사 년 사이 여섯 명이 사망했다 했는데, 그럼 이게 그중에 이춘상 보좌관은 저, 저도 선거 때 많이 봤지만 선거하다 보면 이게 시속 백사십, 오십으로 막 달려가다 보면 교통사고 날 수 있잖아요.
예. 예. 음. 예.
이런 이제 교통사고를 전부 이게 음모로 봐서 야, 여섯 명이 죽었으니까 뭐가 있다. 이거는
그렇죠. 이거는 의문사로 보기가 힘들죠. 이춘상 보좌관이 사망한 이 사고는.
그렇죠. 저도 이게 그 장면을 현장을 제가 생생히 봤는데 저도 이게 유세 선거에 따라다니 보면 시속 백사십, 오십 달립니다.
예. 예.
근데 이걸 가지고 음모로 몰아가는 거는 저는 상당히 문제가 있다.
음.
뭔가 근거를 제시해야지.
예.
지금 이게 이거는 폭로도 아니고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 봅니다.
예. 그리고 또 의도, 왜 이런, 만약에 그 주장이 사실이라면 이들이 사망하는데 이유 왜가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도 좀 명확하지 않거든요.
뭐, 뭐 신동욱 공화당 총재는 저기가 그런 이유를 옛날에 그 노태우 대통령 때 박지만하고 박근령 씨가 노태우 대통령한테 진정서를 보냈잖아요.
예.
우리 누나, 우리 언니 박근혜 그때 영애께서 최태민한테 빠져서 저렇게 참 이상한 행동을 하니 대통령께서 좀 구해 주십시오.
그랬죠. 예.
진정서를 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진정서를 보고 그 최순실 정윤회 부부가 그 박근령 박지만을 갈라놓기 위해서 자기는 게 박근령 남편이니까 자기가 그 피해를 봤다.
음. 예.
그래서 육영재단에 자기가 감사로 재직할 때 그 박용철 씨라는 분이 와서 다 때려 부시고 폭행을 했다. 그래서 한번 신고도 하고 했는데 박용철 씨라는 분한테 왜 그랬냐 물어보니까 박지만 비서실장이 시켜서 했다더라.
음. 예.
근데 박지만 비서실장이 자기는 박지만 측근인 줄 알았더니 박지만 비서실장이 정윤회 최순실 사람이었더라.
아, 박지만 회장의 비서실장이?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삼성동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번 방송에서도 박지만한테 사과를 했잖아요.
예.
내가 그동안에 오해를 했는데 그 알고 보니까 박지만 비서실장이 박지만 사람이 아니라 정윤회 최순실 사람이더라.
음.
그리고 또 박용철이라는 사람이 중국에 좀 누구 그 박근혜 그때 영애께서 중국 재경부 장관을 만나러 가니 사전에 좀 만나러 좀 가자.
음. 예.
그래서 중국 가서 목숨을 걸고 탈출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자기가 두 번 이렇게 고비를 넘긴 거는 최순실, 정윤회 그때 커플이 형제간을 갈라놓기 위해서 이간질하기 위해서 이렇게 됐고 지금까지도 그런 음모가 이어지고 있어서 지금도 목숨의 위협을 받고 있는 사람이 많다.
예. 아. 예. 예.
지금도 뭐 고영태니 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미행당하고 자기 고향 집에도 이상한 사람들이 찾아와서 뭐 탐문하고 하더라.
음.
그래서 아직까지도 목숨을 좀 불안하다.
예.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아니 그럼 최순실 씨가 박지만 회장 쪽에도 사람을 심은, 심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신동욱 총재 얘기로는 그렇게 보는 거죠.
그
예, 박, 이 육영재단 그 자기가 감사했을 때 그 폭행당하고 한 게 박지만 비서실장이 했다더라.
음. 예.
그러니까 이것도 신동욱 총재 얘기는 사실 신동욱 총재의 얘기지 하나도 <laughs> 객관적으로 드러난 건 아니고 신동욱 총재 얘기를 제가 그대로 옮긴 겁니다.
예.
그러니까 비서실장이 최순실이 심은 사람이었다.
예.
그래서 자기는 그동안에 이간질에 의해서 피해를 봤다. 뭐 그 얘기입니다. 네.
음, 예.
저 기이한 가족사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그런데 어, 그 뭐 자연사가 됐든 사고사가 됐든 또는 뭐 사촌지간의 갈등이라는 그런 뭐 요소도 있겠다 싶기는 한데 그러기에는 좀 너무 많이 죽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또 내용을 보면은 뭐 저 신총재와 통화하고 여섯 시간 만에 죽은 사람도 있고 라면 먹다가 천식으로 죽은 사람도 있고 뭐 그렇다 하니까 그 물증은 없으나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몇 가지 사실은 있습니다.
예.
예컨대 신동욱이라는 분이 박근령 씨와 결혼을 하면서 그 육영재단과 관련해 가지고 다른 남매들하고 매우 갈등이 심했다라는 것이죠.
예, 예.
왜냐하면 그게 엄청난 자산이니까는요. 그 부분하고 최순실 씨와 박지만 씨는 사이가 별로 안 좋다라는 거.
예.
그다음에 저 사건에도 이상하게 최순실, 정윤회라는 사람의 이름이 계속해서 회자된다라는 것. 그다음에 저 상황을 쫓고 있는 몇몇 기자들이 있는데 아직까지 그 음모론에만 우리가 천착되기에는 확실한 물증은 없는 것 같다라는 것 정도이라고 보여집니다.
음. 예. 신동욱 씨가요, 또 폭력배 얘기도 합니다. 그 내용도 좀 한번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어, 제가 아는 지인을 통해서 저 이 부부에게 사죄를 하고 싶다고 최재석 씨가 본인은 최태민 씨의 아들로서 우리 부부가 겪었던 이런 아픈 이야기들 이런 거에 대한 뭐 전반적인 사죄를 하고 싶다는 의미였어요.
음. 아, 그런 사과를 하고 싶다.
최재석 씨의 형제들, 그 형제들에게 조직 폭력배들이 동원이 됐고 그 조직 폭력배들이 그 회 뜰 때 사용하는 칼 있지요. 그 우리 일명 사시미 칼이라고. 그 칼의 위협에 의해서 각서를 쓸 수밖에 없었답니다.
재산 포기.
형제들이.
어, 어.
네. 그래서 그게 무효라고 얘기를 하더군요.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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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종용한 배후를 지금 역시 최순실로 최재석 씨는 주장하고 있는 거고요.
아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아마 그럴 겁니다.
그 이분은 구십사 년부터 지속적으로 폭력배들에 의해서 협박을 받아왔고 그 부분에 대해서도 가서 진술했대요. 뭐 주로 잠실 쪽에서 활동하던 강남 폭력배들이라고 하는데 네. 예, 이 양반이 어려서 임순희 계모라고 하지요. 그분한테 구타당하고 이제 그 너무나 구박을 받아서 넝마주이들이랑 같이 자란 거예요. 어렸을 때. 이분 입장에서는 어, 진실을 밝히려고 해도 워낙 저쪽이 이제 강고하기 때문에 그동안 못 밝혔다.
최재석 씨가 이제 넷째 부인 사이에서 난 아들인데 이분입니다. 특검에 조사 받았죠. 근데 차 교수님 여기 구십사 년이 최태민 씨가 사망하던 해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 사망하던 해에 그러니까 최재석 씨가 그때 당시는 뭐 제가 알기로는 그때 중국에 계셨다든가 뭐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중국에 아버지하고 연락이 안 돼서 오보니까 아버지는 벌써 이게 그러니까 다 장례까지 다 끝났고 매장이 된 상태였다.
예.
그리고 최재석 씨 같은 경우는 최태민 씨 아버지 최태민 씨가 그 최순실 씨 일가들에 의해서 독살당했다는 그런 의혹을 지금 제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 부분, 그런 부분도 있지만 또 본인 입장에서는 또 최태민 씨의 또 아들이니까 나름대로 유산이라든지 지분을 주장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음.
근데 오보니까 벌써 이 그 최순실 일가들이 다 지금 나눴다는 거죠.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마 그 재산 이 분할 청구 같은 걸 아마 강력하게 주장을 했겠죠. 그리고 의문 그 또 그 아버지의 사인에 대해서도 아마 이야기를 했을 것 같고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지금 최순실 씨 일가가 동원한 폭력배들에게 지속적인 협박을 받았다고 주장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 사건 자체는 뭐 아주 공소시효가 다 지나고 오래된 사건이긴 합니다만은 지금 이 대통령의 오촌 조카를 둘러싼 여러 가지 의혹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진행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예. 예.
공소시효도 지금 살아있고. 근데 이 지금 박지만 회장의 수행비서 주모 씨가 의문의 죽음을 했습니다만은 물론 그 이 부검 결과는 지금 심근경색으로 나왔습니다만은 아직까지 뭐 약물이 투입되는지 그 부분은 좀 이따가 나온다고 합니다만 경찰에서는 뭐 재수사할 의지가 없는 것 같아요.
나왔죠. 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국민적 의혹이 상당히 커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과연 이 부분까지 특검에게 요구하기는 좀 애매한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저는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특검이 끝난다 하더라도 검찰이든 어떤 식으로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 번 더 재수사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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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수많은 재산을 왜 소송도 안 하고 그대로 뺏겼을까 좀 궁금했었는데 서 변호사님, 이때 이제 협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합의금만 받고 빠졌다는 얘기.
예. 근데 저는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는 게요.
예.
예를 들어 이게 협박을 받으면 요즘 녹취하기도 쉽잖아요.
음.
녹취를 해서 그러면 이게 고소를 하면 되거든요. 물론 이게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이 있을 때는 대통령이 힘이 있으니까 못하지만 그전에는 왜, 그러면 왜 협박당하면서 가만히 있다가 이번에 최순실 사태 터지니까 이제 와서 폭로를 합니까?
음. 예. 예. 음.
지금 이게 폭로해도 조폭은 지금도 있을 거 아니에요. 어차피 위협을 느낀다면.
그렇겠죠. 예.
저는 이게 그래서 상식적으로 좀 납득이 안 되고 저는 이게 신동욱 기자회견보다는 경찰 발표를 좀 믿고 싶습니다.
경찰 발표.
예.
<laughs> 예.
그래가지고 이분은 계속적으로 그런 위협, 뭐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협박을 받아왔다. 재산도 그렇게 해서 뺏겼다라고 좀 주장을 하고 있는데 글쎄요. 어디까지 좀 파장이 이어질지 좀 보겠습니다.